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뉴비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야, 이 패기와 열정이 대단합니다.
안녕하세요. 뉴비트에서 근육 맡고 있는 힙합보이 최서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렇게 본인을 어필할 수 있는 신체 기관, 뭐 별명 같이 더불어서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뉴비트의 막내, 막내와 눈을 담당하고 있는 김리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뉴비트에서 폐를 맡고 있는 소울 넘치는 카리스마 전여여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뉴비트에서 리더이자 맏형을 맡고 있는 뉴비트의 심장 박민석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비트에서 느낌 좋은 느좋 김태양입니다. 저는 팀에서 혈관을 맡고 있습니다.
어, 느낌 좋아요, 오늘도.
네. 네, 안녕하세요. 뉴비트에서 귀를 맡고 있는 비보잉 새내기 핑크머리 개 홍민성입니다.
우와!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뉴비트에서 뇌를 맡고 있는 뉴비트의 브레인 조윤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이렇게 본인을 상징하는 어, 신체 기관과 함께 별명도 말씀을 해주셔서 아마 우리 기자님들이 좀 더 기억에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우리 민석 씨가 또 리더인 만큼 뉴비트라는 그룹명이 어떤 뜻인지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뉴비트 그룹, 어떤 그룹인가요?
네, 저희 뉴비트는 뉴비트의 new자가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새로움의 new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뉴런의 new자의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뉴비트는 언제 어디서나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음악들을 뉴런처럼 관통한다는 의미의 포부를 담고 있는 뉴비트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아, 좋네요. 예. 어, 뭔가 우리 뉴비트의 노래를 들어야만 할 것 같아요. 그래야지 내가 숨쉬고 내가 심장이 뛸 것 같은 그런 느낌마저 듭니다. 아마 여기 있는 일곱 명의 멤버 모두가 오늘 이 데뷔 쇼케이스만을 기다려왔을 것 같은데요. 본격적인 포토타임에 앞서 한 분씩 인사와 함께 꿈에 그리던 데뷔를 하게 된 소감도 한번 말씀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뉴비트의 최서현입니다. 어, 일단 꿈에 그리던 데뷔를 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 행복합니다. 오늘이 제 인생에서 절대 잊혀지지 않을 만큼 오늘이 정말 의미 있는 날이 될 것 같고요. 오늘 저희의 첫 시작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신인의 패기와 열정으로 멋진 모습, 멋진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뉴비트의 김리우입니다. 오늘 이렇게 데뷔 무대에 서게 돼서 정말 긴장도 되고 많이 떨리지만 그래도 기쁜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처음이라 아직 저희가 서툴고 많이 부족한 부분도 많겠지만 점점 더 성장해서 저희를 이제 전 세계에 알리고 싶고요. 이제 점점 더 성장하는 모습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물론이죠. 지금도 이미 성장캐인데 앞으로 더 성장할 게 남았나 모르겠습니다. 네, 여여정 씨.
네, 안녕하세요. 뉴비트의 전여여정입니다. 네. 어, 지금까지 연습하면서 다른 아이돌 가수 선배님분들의 이제 무대를 많이 보면서 자랐는데요. 이제 그 무대를 보면서 아, 빨리 데뷔하고 싶다라는 이제 욕망과 갈, 갈망이 더 커졌었는데 이렇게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이고 이제 많은 분들께 저희 음악과 무대로 감동을 드리는 멋진 아티스트가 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멋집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뉴비트의 박민석입니다. 저희가 이제 이렇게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 데뷔하기 이전에 저희끼리 정말 많은 얘기를 나눴었거든요. 특히 저희의 꿈과 목표, 희망들을 많이 얘기했었는데 그 꿈과 희망의 목표에 초심 잃지 않고 더 나아갈 수 있는 성장하는 멋있는 아티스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멋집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비트의 김태양입니다. 캘린더에 디데이만 세면서 오늘 이 데뷔만을 기다려왔는데요. 벌써 저희가 데뷔를 한다니 정말 실감이 나지 않아요. 근데 저희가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이쁘게 봐주시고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비트의 홍민성입니다. 일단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것도 믿기지 않고요. 제가 진짜 아이돌이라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그동안 저희 멤버들과 함께 열심히 땀을 흘리면서 준비한 모든 것들을 하나씩 다 보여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저희 뉴비트의 활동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윤호 씨.
네, 벌써 마지막이네요. 어, 저는 데뷔라는 단어가 정말 낯설고 어색하기만 했는데 이렇게 저희 좋은 멤버들과 좋은 곡들과 함께 데뷔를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데뷔를 하게 된다면 많은 분들과 함께 할 텐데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응원해 주시는 만큼 저희도 더 노력하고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좋습니다.